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아직도 포기 못하고 들고 있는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 문의 많이 남겨주셔서 리플 코인 한번 다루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코인은 일단 지지라인만 보더라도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일 차, 이 차 지지라인 선이 불명확하죠. 여기 보면은 굳이 따지자면 여기 일 차로 볼 수 있겠으나 밑에 오히려 하방으로 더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일 차를 잡아야 됩니다. 지지라인이라 하면 한번 내려온 이후에 그 가격 밑으로는 안 내려오고 유지를 해줘야 되는, 그 가격 밑으로 안 내려오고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보면 오히려 밑에 내려와서 다시 밑에서 받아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 차 지지라인이 아닌 이 여기가 다시 일 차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올려서 위에서 지지라인을 만들면 모르겠지만 또 밑까지 내려오면은 이거는 지지라인 형성에 의미는 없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도 실시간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지라인이 아닌 밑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만큼 리플 자체가 지금 버틸 수 있는 지지라인이 많이 생성되기가 어려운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유는 코인베이스 그 뉴욕에 재상장한 부분에도 불구하고 또 하락이 나왔었고, 어, 일 달러 도달할 것이라고 보는 관점 자체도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로 내년으로 보고 있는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불장은 이번 연도인데 내년까지 본다는 건 이번 연도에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국내 투자자 뭐 미국 현물 이티에프가 다음 타자는 리플이라고 낙관적으로 좀 보고 있는 내용들이 많으나 사실상 내년 논의라든지 가능성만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하여간 올해는 리플이 올라가기 굉장히 힘든 자리에 있는 건 사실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보유한 분들, 일 년 동안 보유를 한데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얻었다는 건 사실상 페페나 앞에 말씀드렸던 플로키 코인들은 일주일만 해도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을 봤었던 거에 비해 너무 큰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런 코인은 빠르게 손절하고 다른 코인에서 수익 보시는 게 정답이다 라고 깨우치고 아시는 분들은 매도를 하고 나간 흔적이 보이죠. 거래량이 팔 퍼센트까지 있었는데 칠 점 사 퍼센트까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리플의 영 점 육 퍼센트는 자금으로 비교했을 때 거의 몇백억 원의 자금이기 때문에 영 점 육 퍼센트 감소면 굉장히 크게 감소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리플 지지자들도 서서히 매도하면서 팔고 나가고 있다. 반복된 패턴에 지겨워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의견이나 고래나 세력들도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많아지지 물량을 모아가는 느낌은 전혀 없는 게 실제 사실입니다. 해외에서도 리플은 관심밖에 난 코인이라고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전에 장기적으로 이제 모아왔던 고래나 세력들은 매수 자리가 사백 원대, 오백 원대니까 지금 당장 팔더라도 사십 퍼센트 차익이 생기니까 들고 갈 수 있는 거고, 이천이십오 년에 호재가 나온다고 하면 말 그대로 올라간다는 가능성을 보고 몇 년 동안 묵혀둘 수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사실상 이 한 종목만 보고 불장을 그냥 의미 없이 보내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사실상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정리하실 수 있으실 때 정리하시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셔서 수익 보시는 게 훨씬 더 몇 배는 더 빠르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 지금 간신히 칠 등은 지키고 있지만 이번에 돌아오는 불장에 팔, 구, 십, 특히 십일 등까지도 따라잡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리플의 하락성은 좀 더 짙어질 겁니다. 지금은 간신히 이 지지라인처럼 보이는 선을 유지하고 있지만 깨진다면 사백 원까지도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사실 리플의 호재성은 그렇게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리플 정말 좋게 말씀드리고 싶으면 실제 팩트 체크를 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종료하실 분들은 빠르게 매도하셔서 다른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코인들, 코인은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리플보다 좋은 코인도 많고 현재 잘 올라가고 있는 코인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로 변경하셔서 수익을 본다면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좀 더 확실하고 빠르게 늘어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제가 정리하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저희 구독자분들 먼저 수익 보시고 나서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수익이 나셔야 눌러주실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 내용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첫 번째로 알려드리고 있고, 두 번째는 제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면서 유명해지면 여기저기서 소문 듣고 많이 찾아오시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따로 비용이 들어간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드리는 경우는 앞으로도 없을 거고 지금도 없고 평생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 시청하시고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댓글에 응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영상 찍는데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뉴스 내용이라든지 자료 찾아서 보시는 방법들, 어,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으시니까 그 모르시는 분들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직접 다 일일이 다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몇백 분 몇천 분이 되더라도 시간 내서 끝까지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수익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